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참 감사한 것 같아요. 가장 많이 나오신 또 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안에 또 사모함이 있고 주님과의 동행을 정말, 정말 갈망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17세기 영국의 수필가인 아이작 윌턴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두 곳이 있는데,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두 곳이 있는데 하나는 천국이고 하나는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하는 마음. 참 좋은 표현이다 싶어요. 저는 이 표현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 감사하는 마음에 거하신대요. 여러분, 불평하는 마음에 거하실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늘 우리의 감사하는 마음에 거하시겠죠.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을 하셨습니까? 우리는 늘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늘 그렇고 그런 마음 가운데 주님이 오시도록 내버려 둘 때가 너무 많아요. 늘 그렇고 그런 마음. 화가 좀 나기 때문에 화를 좀 내야 될 것 같은데 주님 나와 함께 하시죠. 오늘 마음이 좀 불편합니다. 제가 용납이 좀 안 되는데 주님 함께 하시죠. 여러분, 우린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웃기든지 울리든지 해야 되는 것처럼 정말 주님과의 동행을 하고 싶다면 우리는 감사하면서 주님과 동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불평하면서 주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잘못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잘 가고 있습니까? 혹 말뿐은 아닐까요? 아니면 혹시 글로만 우리가 감사를 주님께 드리고 있지 않은가요? 우리는 어제 다 예수동행 일기에다 감사를 썼죠. 이젠 약간 버릇이 됐어요. 주님 감사합니다. 잘 쓰거든요. 마무리도 감사합니다로 우리가 마무리를 좀 잘 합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의 삶 속에 그 감사가 진짜의 감사인지 아니면 글뿐인 감사인지를 우리는 좀 돌아봐야 됩니다. 조금 전에 간사님을 통해서 문의 게시판에 문의가 들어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좀 속상하더라고요. 예수님과의 동행을 하시겠다고 예수님과 동행 일기를 쓰시면서 잘 쓰시는 분인데 조금 불평과 원망의 문의를 좀 주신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건 왜 이러냐. 이렇게 좀 쓰셨더라고요. 저희는 사실 우리 위지엠은 그런 글을 볼 때마다 좀 마음에 낙심이 들어요. 아유, 예수님과 동행하신다면서 왜 그러실까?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간사님과 또 우리 목사님이 정말 열심히 수고해서 만드는 어플이거든요. 예수님과의 동행을 돕기 위한 아주 탁월한 도구 아닙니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처음에는 맞닥뜨렸을 때는 아니 감사했는데 있으면서 좀 불편하거나 내가 조금 이렇게 나타내지지 않고 드러나지지 않을 때 우리는 잘못된 원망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차갑게 문의들을 하세요. 마치 우리가 잘못한 것처럼 예수님과의 동행을 돕겠다고 했는데 똑바로 안 돕는다고 이렇게 좀 불평들을 하세요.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감사로 분명히 시작을 했는데 어느 순간 동행하고 동행하다 보면서 감사는 말로 글로는 쓰지만 우리의 삶 속에는 진정한 감사가 없다라는 것이죠. 저는 조금 전에도 분명히 감사했는데 한순간에 불평이 나온 적이 있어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녁을 기다렸어요. 저녁 시간이 좀 늦어지더라고요. 우리 간사님 한 분께서 굉장히 맛있는 김밥을 사오셨어요. 아, 김밥을 딱 보니까 막, 탄성이 나오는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대단한 김밥을 먹다니요. 그러고 기도를 했죠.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설교도 주님께 맡깁니다. 막 이러면서 기도하고 나서 젓가락을 딱 집었는데 가시가 박혔어요. <laughs> 제가 속으로 뭐라고 그랬을까요? 아, 뭐야. 너무 아픈 거예요. 아직도 아파요. 사실 못 뺐어요. 감사합니다 주님, 씨가 된 거예요. 아, 제가 순간적으로 정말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이래요. 근데 빨리 돌이켰죠. 아우 씨 이랬는데 빨리 돌이켰어요. 아, 그렇지만 <laughs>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막 이랬어요. 제가 지금 설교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주님 감사해요 하면서 빨리 돌이켰어요. 오늘 이 말씀 속에 데살로니가전서 말씀 안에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오늘 데살로니가전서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아주 핵심적인 단어가 세 개가 나와요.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라는 단어가 나와요. 우리가 늘 그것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 맞습니다. 그런 그리스도인이죠. 언젠가 주님이 오시겠다 약속하셨거든요. 그리고 또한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날마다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주님과의 동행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려고 그렇게 훈련을 합니다. 여러분, 훈련이 잘 되셨나요? 눈을 뜨면 이제 주님의 그 이름이 불려지시나요? 찬송이 나오십니까? 저 만약에 이 가시 안 빼면 내일 아침에도 눈 뜨면서 까치 까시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잘 훈련하고 계신가요?
오늘의 말씀은 이 예수님을 우리가 아침에 눈을 떴을 때부터 마음에 모실 준비를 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뭐였죠? 첫 번째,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이 말씀이 실제가 되기 위해서 오늘은 우린 또 애썼어요. 여러분, 세 가지 중에 뭐가 제일 안 되십니까? 기뻐하는 일, 기도하는 일, 감사하는 일. 저는 요즘 이 감사가 그렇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오늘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어요. 감사에 대한 말씀을 나누자. 추수감사절이 지났고 그 감사를 한 번 더 돌아보자. 우리 예수 동행하는 사람들의 감사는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자. 결단해보자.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말씀이 통과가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나중에 깨달았어요. 내 안에 감사가 없다라는 것을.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전할 때 저는 가장 어렵습니다. 제 것이 아닌 것을 이야기하는 것 정말 어렵죠. 남의 것을 가지고 와서 마치 제 것인 양 이야기하는 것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제 감사를 찾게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의 동행의 준비가 되었다라는 것을 다른 말로 바꿔보면 감사를 언제나 드릴 준비가 되었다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감사가 없다 보니 주님과의 동행도 많이 사라져 있더라고요. 저희 위지엠에 한 전도사님이 계세요. 두 분의 전도사님이 계신데 한 분의 전도사님이 계세요. 그분이 요즘 맨날 입에 <laughs> 달고 사시는 말이 있는데, 아유, 좋으네요, 좋으네요 막 그래요. 뭐 다 좋대요. <laughs> 그래서 그분이 이번에 저희 위지엠 워크샵을 우리 사역자들이 가졌는데 상도 받으셨어요. 배려 왕상. 너무 배려를 많이 하셔가지고 그분이 맨날 하시는 말씀 뭔지 아세요? 편한 대로 하세요. 편하게 하세요 그래요. 진짜 편하게 하세요 그래요. 배려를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봤는데 요즘 그 전도사님 얼굴이 진짜 좀 편안해 보이더라고요. 좀 신나셨어요. 한마디로 좀 텐션이 <laughs> 올라오신 것 같아요. 사무실에서 목소리가 좀 커요. <laughs> 근데 정말 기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어디 뭐 일 처리하러 갔다 왔는데 잘 안 됐대요. 서류가 부족해가지고 2시간이나 갔다 왔는데 그러면서 막 웃으세요. 아, 안 됐어요. 막 이러면서 웃는 거예요. 저분이 좀 이상한가 <laughs> 들 정도로 안 됐다는데 왜 웃지? 근데 저는 그 전도사님의 요즘의 그 모습을 좀 보면서 제가 좀 돌아봐졌어요. 아, 나는 그럼 기뻐하는가, 감사하는가. 제 안에는 감사가 없더라고요. 오죽 감사가 없었으면 저는 그 워크샵 때 무슨 상을 탄 줄 아세요? 최다 질병상을 탔어요. 제가 병에 많이 걸렸더라고요. 댕기열에도 걸렸었고 코로나에도 걸렸었고 또 원형 탈모까지 걸린 거예요. 이렇게 돌아봤어요. 나는 왜 원형 탈모에 걸렸을까?
감사하지 않은 거예요. 늘 염려하고 걱정하고 고민하고. 제 안에 감사가 없는 것을 주님께서 이 몸으로 보여주시는 것 같았어요. 저는 지난주에도 이 목요 기도회를 드리면서 좀 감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이 시간에 저희가 나눔을 하는 시간대 제가 그 고백을 좀 나눴었어요. 저는 하루 종일 바쁘다 바쁘다 말만 한 것 같아요. 바쁘다 바쁘다. 제가 그날 쓴 일기입니다. 바쁘다 바쁘다 이 말밖에 하지 않는 내 모습입니다. 수능 날이었는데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는 했는지 돌아보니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과 동행했다면 행복했다 행복했다 했을 듯 합니다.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했을 텐데 늦은 마음이지만 애통함으로 기도를 선포합니다. 나는 오늘 하루 정말 주님을 바라보았는지를 되돌아보며 말씀 그대로 하나님을 찾는 기도의 시간입니다. 주님, 바빴지만 마지막 주님을 찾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마지막 시간은 그래도 주님을 찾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의 동행을 놓치면 감사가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또 반대로 감사가 없으면 동행을 놓칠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는 이렇게 감사가 어렵고 동행이 어려울까요? 이거 다 쉬우신 분 계신가요? 우리는 왜 이렇게 감사가 어렵고 동행이 어렵죠? 왜 늘 후회스럽고 늘 마지막이 돼서야만 아, 주님 그랬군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하루를 마치게 될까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늘 이 감사의 대상을 자꾸만 놓치기 때문이에요. 감사의 대상을 모르고 감사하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감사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 되셔야 돼요. 우리가 자꾸 이걸 놓쳐요. 그리고 내가 잘 됐을 때 감사해요. 누구를 위한 감사입니까? 자꾸만 대상이 잘못된다라는 것이죠. 출애굽 이후 시내 광야에서 이 백성들은 40년 동안 머물면서 정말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원망합니다. 하나님 원망해요. 굉장히 많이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올바른 성찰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늘 불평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분이 누군지 몰라요. 그분이 자신들을 건져내준지 구원해준지 전혀 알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에게는 불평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들에게. 내게 감사의 대상이신 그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세요. 오늘 하루를 살게 하신 분이에요. 오늘 하루 인도해 주신 분입니다. 나 혼자서는 감히 살 수가 없어서 인도해 주신 분이에요. 그리고 한없는 은총으로 우리를 살게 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해 내셔서 오늘도 천국 소망으로 살게 하시는 분이시죠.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분명히 잘 알아야 됩니다. 이 하나님께 감사가 되지 않으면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미국의 이 복음주의 목회자였던 A.W. 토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이런 모든 복을 받고도 그분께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참으로 악한 것이다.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감사하지 않는 것은 아주 무거운 죄이다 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는 존재 자체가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되는 존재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감사를 받으셔야 되는 존재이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무엇에 감사를 드리고 계셨습니까? 여러분, 옆에 계신 분에게 감사해요라고 인사를 해보실래요? 아니, 나오지 않죠. 감사할 이유가 없습니다. <laughs> 뭐가 감사해요? 여러분, 저에게 감사해요라고 해보실래요? 아니요. 감사의 대상은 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옆에 카페 가서 우리 감사하다고 해볼까요? 옆에 카페가 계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뭐죠? 제가 날마다 부동산에 가서 감사하다고 이야기하나요? 위지엠 센터 좋은 곳을 우리에게 주셔서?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감사의 대상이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감사를 받으실 분은 누구이시죠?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신 겁니다. 우리 안에 이것이 실제가 되고 분명해져야 돼요. 그리고 나서 주님 감사합니다가 나와야만이 우리는 주님과의 동행을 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글뿐인 감사 아니십니까? 혹시 말뿐인 감사 아니십니까? 존 파이퍼 목사님이 그의 저서에서 감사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주셨어요. 당신의 시간 대부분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데 쓰겠다고 결심하십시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기쁨으로 그렇게 할 수 없다면 할 수 있을 만큼이라도 하십시오. 선하든 악하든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며 자신이 받은 모든 것으로 인해 감사해야 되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서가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감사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감사와 찬양을 더 잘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입술로 감사하면 마음에서 감사가 일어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여러분, 감사의 고백을 하고 계신가요? 하나님, 하나님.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나 고침을 받았을 때 몇 명이 돌아왔죠? 단 한 명이 돌아왔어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하고 주님께 고백을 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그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감사하지 않는 우리의 삶을 명확히 꼬집으신 거예요. 도대체 어디에 감사하러 갔느냐? 쟤네들 다 어디 갔느냐? 우리 주님은요, 우리의 감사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함께 기뻐하기 위함입니다. 함께 그 감사를 누리기 위함이에요. 어디 갔느냐? 감사는 여기 있는데 어디 갔느냐? 나 여기 있는데 어디 갔느냐?
시편 147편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우리 주님은 이걸 기대하고 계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찬양을 부르셨습니까? 들으셨습니까? 어떻게 하셨습니까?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셨습니까? 아니면 이 예배 시간 찬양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참고 계셨습니까? 어떻게 하셨습니까? 주님 이 시간만 기다리고 계실까요? 7시 30분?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물론 10시 월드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매 순간을 기다리고 계세요. 월드컵 하는 그 시간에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감사를 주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마음껏 표현하세요. 마음껏 드러내세요. 이 가슴 깊숙이 나만 아는 그 감사를 우리 주님은 모르십니다. 아유, 그 말해서 뭐해? 말한다고만 아시나? 내 마음 다 아시지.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랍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예수동행을 말로만 하는 분 없으시죠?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오늘 또 집에 돌아가서 글로만 쓰시는 분 없으시죠? 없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내 입술의 이 삶의 고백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감사는 내 입술의 삶의 찬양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어제 감사한 일이 있었어요. 조금 전 김밥과 가시처럼 정말 너무 한순간인 것 같아요. 아내가 그래요. 장모님이 우리 좀 비실해 보였나 봐요. 고기 사 먹으려고 돈을 보내셨대. 제가 그랬거든요. 오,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근데 그 주체가 아마 잘못됐던 것 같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분명히 그랬거든요. 근데 그 말 하자마자 가족들하고 싸우면서 집에 왔어요. 딸아이랑 제 아내랑 저랑 셋이 마음 다 틀어졌어요. 왜? 셋이 먹고 싶은 게 달랐거든요. 딸아이가 계속 거기 가재요. 거기, 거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값싼 음식을, 이 귀한 돈을 주셨는데 꼭 그걸 먹어야 돼. 돈가스 먹어야 된대요. 그래서 아이고, 돈가스 나중에 먹고 <laughs> 우리 비싼 고기 먹자. 막 싸우기 시작한 거예요. 집에 와서 셋이 다 토라져 버렸어요. 그런데 딸아이가 먼저 화해를 신청하더라고요. 마음이 좀 작아졌대요. 그러더니 나 아빠한테 편지 좀 써야겠다. 그러고 방에 들어가서 막 편지를 써요. 저한테 편지를 주더라고요. 편지를 딱 펼쳤더니 마음이 너무 뾰족뾰족해져 있대요. 그런데 엄마 아빠 너무 미웠는데 미안하대요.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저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저는 그렇게 즉각 안 되거든요. 근데 그 아이는 막 그걸 쓰면서 막 푸는 거예요. 제가 어젯밤에도 이 설교를 준비하고 있었잖아요. 그 아이한테 참 부끄럽더라고요. 이 아이는 주님 앞에 참 감사할 줄 아는 아이구나. 막 풀더니 아빠한테 와서 이걸 줘요. 마치 너는 감사할 줄 아냐? 이러듯이 주는 것 같았어요. 나는 감사했는데 내 삶에 감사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제가 요즘 아이와 함께 잠자리에 누우면 이게 감사 기도 제목을 좀 몇 가지씩 이야기하고 잠에 들어요. 근데 그 아이가 이렇게 고백을 해요. 오늘 엄마 아빠하고 싸웠지만 풀어서 감사합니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것이 이 아이가 주님께 올려드린 찬양이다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기도잖아요. 저한테 하는 감사의 고백이 아니잖아요. 우리 예수님께 감사의 고백 올려드리고 자자. 엄마 아빠랑 싸웠지만 돌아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것이 주님이 참 기뻐 받으셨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나 부끄럽지만 그 7살짜리 아이 앞에서 저도 똑같이 고백을 좀 했습니다. 부끄럽지 않은 부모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좀 부끄러웠거든요. 주님은 그 감사의 고백을 받으셨다 싶어요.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진정으로 감사의 고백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얼마나 주님과 동행을 하고 계시죠? 주님과 동행할 때 우리에겐 진짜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께 진짜의 감사를 드릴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너무나 분명해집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요, 그 고백을 너무나 받기를 원하고 계세요. 받고 싶어 안 달라셨어요. 여러분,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마음껏 주님을 높이세요. 그리고 마음껏 주님께 감사를 고백하세요. 잘하고 계시죠? 저희 어머니는 늘 찬양 부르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근데 음정이 틀려요. 그리고 가사가 틀려요. 그럼 제가 무조건 꼬집어요. 이렇게 해요. 그리고 아니, 소망 아니고 다른 거 이렇게 꼭 이야기를 해요. 제가 사실 평생에 좀 그랬었어요. 저희 어머님은 늘 설거지 하실 때 찬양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리고 청소하실 때 주로 찬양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찬양 소리를 들어요. 그러면 자꾸 가사가 틀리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열심히 지적하느라고 저는 바빴고 어머니는 계속 찬양을 하시느라 바빴어요. 지난 주일하고 월요일 제가 어머니 댁에 좀 갔다 왔습니다. 근데 풍금이 있어요. 거기 가면. 어머님이 2년 전에 은퇴하시면서 풍금을 사셨어요. 막 열심히 피아노 치고 풍금 치고 싶으시대요. 찬양하시면서. 근데 요즘 이사를 좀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거예요. 이 풍금부터 팔아야 된다고. 이거 짐이라고. 그래서 제가 팔지 마시라 그랬어요. 어머니 풍금 팔지 마십시오. 이걸 찬양하는 건데, 어머니 좋아하시는 건데 팔지 마세요. 그럴까? 그러시더라고요. 당근에 올리신대요. 그거 헐값에 올리신. 팔지 마시라 그랬어요. 찬양을 어떻게 당근에 헐값에 올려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날도 어머니가 열심히 막 풍금을 치시면서 찬양을 하시는데 제 안에 얼마나 이 감사가 없었으면. 제가 오늘의 설교를 준비하고 있었잖아요. 그 순간에도. 여러분, 설교자들은 매 순간 설교를 준비하시는 거 아시죠? 월드컵 보면서도 설교 준비해요. 우리 다음 주 설교하신 홍 목사님도 분명히 축구 보시면서 설교 준비하실 거예요. 우리 노는 게 아니에요, 설교자들은. 그런데 그날도 어머님이 그렇게 풍금을 치시는데 예전에 그 행복했던 감사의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서울을 올라왔습니다. 집이 정말 별로였어요. 천장이 머리에 거의 닿을 것 같았고 벽은 이렇게 기울어져 있었고 바람이 그냥 우풍이 심한 정도가 아니라 그냥 바람이 들어오는 집이었어요. 창문이 굉장히 낡아가지고 상가에 있는 옥탑방이었거든요. 그래서 여름이 되면 뜨거운 온수가 나오고요. 온수만 나오고요. 겨울이 되면 그게 얼어요. 안 나와요. <laughs> 그래서 변기도 안 내려가요. 그런 집에서 살았던 때가 있었어요. 가장 좀 어렵게 살았던 때긴 했는데, 근데 그때가 참 저에게는 행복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고 늘 생각해보면 그때 집에 좀 찬양 소리가 계속 끊이지가 않았었어요. 저희 누님이 첼로하고 바이올린을 각각 전공을 했었어요. 누님들이. 그래서 늘 악기 소리가 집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부모님이 그 악기 소리를 듣고 방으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거기서부터 이젠 찬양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저 멀리 배는 나의 시온성 18번이시거든요. 맨날 이걸 부르세요. 찬양 소리가 멈추지 않았었어요. 제게는 어찌 보면 참 어려운 때였거든요. 그때가. 참 기억하고 싶지 않은, 되게 친구를 집에 데리고 오고 싶지 않을 정도로 좀 가난하기도 했고 보여주고 싶지도 않았던. 근데 제 기억 속에 항상 행복했던 때를 기억해보면 참 그때 그 찬양 소리가 들리던 그때가 그렇게 생각이 나요. 저는 그 부모님의 찬양의 곡조가 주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어머니가 동행일기 쓰진 않으시거든요. 근데 목요 기도를 열심히 보세요. 저 나온다고 가끔. <laughs> 가끔 나오잖아요. 그죠? 3주에 한 번씩. 지난번에도 안 나오셨다고 막 저한테 막 전화해가지고 왜 안 나온다니? 막 이렇게 하셨는데 또 못 봤다 얘 막 그러세요. 근데 저는 저희 어머님이 그렇게 주님께 올려드린 찬양이 저는 가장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수동행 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에 가면 일기를 써보라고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일기를 쓰는 사람입니까? 글을 쓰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말로만 하는 사람입니까? 우리의 삶에서 정말 찬양과 기쁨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감사가 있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좀 돌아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주님께서 주신 마음은 바로 그거였습니다. 감사를 준비해라. 감사를 준비해라. 그리고 주님께 드려라. 여러분, 뭐가 준비가 돼야 드리죠. 뭐가 준비가 돼야 드리죠. 늘 주님은 받기 원하시는데 그래서 우리가 늘 드릴 게 없는 겁니다. 찬양이 나오지가 않아요. 찬양은 듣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찬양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일 아침 너의 눈을 띄우고 너로 인해서 나를 향해 부르는 그 찬양의 소리를 듣고 싶다. 아이씨, 늦었네 이거 아니고, 아, 피곤한데 더 자고 싶은 데가 아니라 나는 내일 너의 눈을 띄어서 그 순간 너의 입에서 찬양의 소리를 듣고 싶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최고의 찬양의 곡조는 이겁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에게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눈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동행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누군가를 용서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힘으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곡조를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바로 그 감사로 준비된 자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그 마음을 찬양으로 주님께 올려드립시다. 우리 감사라는 찬양입니다. 좀 낯서실 수도 있는데 우리 함께 찬양을 주님께 또 배우시면서 부르시면서 주님께 드리길 원합니다.